올 게 왔네.
뭐하냐? 이혼하자고?
내가 너 같은 걸 인간이라고 믿고 참아보려고 한 게 잘못이었어. 포커페이스로 사는 것도 지쳤고 그냥 깨끗하게 이혼하자.
야, 너 유책 배우자야. 네가 무슨 이혼을 요구해?
응?
뭐? 내가 유책이라고?
뭘 또 만들어놨길래.
내가 너랑 살면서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아냐?
에? 설마 고양이?
너 내가 동물 더 알러지 있는 거 뻔히 알면서 저 고양이 새끼 키우는 것도 배우자 학대야.
10년 넘게 아무 말 안 해놓고 지금 와서?
10년 동안 참은 거지. 그래, 이거. 결혼하기 전부터 우울증 약 먹었던 거. 그 말 안 했어?
대박.
그런 정신질환 숨기고 결혼한 건 배우자 기망행위라고.
열불이 난다.
정신질환이 아니라 갑상선 항진증이 심해져서 먹는 거라고.
그러니까.
일 시작하고 스트레스 너무 심해져서 먹는 건데 그걸 어떻게!
시도 때도 없이 분노 조절 안 돼서 사회생활에 지장 주잖아.
응?
결국 고객 응대 못해서 잘렸잖아.
어머, 어떡해, 어떡해.
아주 그냥.
그런 사람이 애는 어떻게 키우겠어.
치밀하다.
와.
와.